Baby, why you leaving me? Baby, what you dumping me for? Is it because of him?
시작하겠습니다.
Is it because of me? Won't you tell me, baby? Don't you leave me alone. Maybe, won't you come on home now? I'll prove I'm right till the morning light. When you gonna come back? My heart is just getting black. Hate to be turned down. Same old story, but you and me, baby, it could have been so right. Baby, why you leaving me? Baby, what you dumping me for? Is it because of him? Is it because of me?
분명히 오늘 올 때 더웠거든요. 지금 좀 추워요. 그래서 장작부터 하고 그리고 이제 밥 언렁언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 잘 붙는다. 네, 지금 장작도 했고 이제 밥을 해 먹을 건데 여기가 담양이잖아요. 제로란 보이시나요? 이거 대통밥 해 먹고 싶어서 이거 직접 만드는 데 가서 사왔거든요. 이거 직접 그때 잘라주신 거예요. 여기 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밥 해볼게요, 이걸로. 저는 쌀을 사왔어요, 쌀. 쌀을.
오! 오! <laughs> 죽어, 그냥 죽어. 대추를 넣어줄게요. 밤도 하나 넣어서 물을 부어줄게요. 떡갈비집에서 얻어왔거든요. 한지를 물을 조금 묻혀야지 한지가 잘 붙는다고 하셨어요. 이거 한지 박스 하나 사왔거든요. 사용 방법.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날개를 접어. 그다음에 알았어. 어우, 헤맸네. 어우, 헤맸어. 이게 숯이 하얗게 됐거든요. 오! 어? 봉투에 맞춰서 덮어주세요. 오! 예. 한 거를 넣을게요. 오! 이거 엄청 신기하네. 오! 이거는 떡갈비거든요. 떡갈비. 담양 떡갈비가 엄청 유명한데 이거 제일 유명한 식당 가가지고 오늘 픽업해왔거든요. 이것도 같이 좀 구워볼게요. 초벌을 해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이쪽으로 분다. 제가 특별히 만든 건데 직화하겠습니다. 슝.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 차려줘. 이렇게 익혀줘. 너도 익어라. 그래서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응, 아, 쪼개졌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냥 구웠더니 빨개졌어. 오! 아, 나무에 불이 붙었어. <laughs> 아, 이것도 나무지. 아, 진짜. 너무 어이없네. 꺼져라.
뜸을 다 들였거든요. 짜잔짠짠짠. 짜잔. 밥. 밤부터 먹어볼게, 밥. 너무 잘 익었어. 너무 맛있다. 밥. 너무 맛있어. 대나무를 구운 요거에다가 쌈장 푹 찍어서. 밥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밥을 내일 아침에도 먹게 이거 좀 해놓고 자야겠어요. <laughs> 죽력고 먹어볼게요. 잉크가 번졌어. 죽력고. 죽력고. 짜라란. 죽력고는 말 그대로 이 죽력이 들어갔어요. 죽력. 쌀이랑 누룩이랑 생강, 계피 이런 거 넣어서 만든 술이라고 해요. 예, 죽력은 1% 들어갔고요. 이것도 알코올 25%예요. 완전 세. 이게 조선 3대 명주라고 하네요. 죽력고. 콸콸콸콸콸. 이것도 약재를 넣고 만든 술이거든요. 근데 추성주보다는 조금 한약맛이 덜하고 조금 더 깔끔해요. 좀 상쾌한 그런 느낌이 난다거나 할까나? 대나무 숲에서 대나무밥, 대통밥에 대나무 안에다가 구운 삼겹살을 먹고 있습니다. 준비성 난리 나죠?
팜플렛에 보면은 우리 이거는 옥돔구이랑 어울리고 추성주는 육호랑 어울린다고 써있거든요. 추성주입니다. 추성고을의 근간이 되는 술이라고 해요. 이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나머지 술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래요. 이것은 대잎술입니다. 망치를 가져왔습니다. 쭝. 오! 드디어 차가워진 것 같으니까 이거 먹어볼게요. <laughs> 너무 크죠? 취하는 것 같은데 캐주얼하게 먹기에는 요 대통술이 최고입니다. 달기도 하고 덜 쓰기도 하고 도수가 약하기도 하고 상추에다가 이렇게 해서 밥이랑 얹어서 오! 맛있겠다. 맛있어. 추워서 저는 이만 자러 갑니다. 너무 추워요. 안녕히 주무세요.
Hearts worth falling for. Oh, and with open arms I'll carry you. Come, rain or shine, I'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torm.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Trust, it builds up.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Ours is a sacred place where we both belong.
저는 지금 죽녹원의 대나무 숲을 보러 왔습니다. 오늘 아침은 그냥 이렇게 죽녹원에서 보내고 돌아갈까 합니다. 캠핑은 접고 지금 죽녹원으로 왔어요. 표부터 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왔어요, 안에. 그래도 오니까 되게 좋네요. 오, 너무 좋다. 그냥 발길 따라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새소리? 지금 양쪽으로 나뉘어요, 길이. 온수대통의 길과 사랑이 변치하는 길. 저는 지금 러버가 없기 때문에 성공을 위해서 온수대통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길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이렇게 힘들 예정은 없었는데 백패킹 연습한다 생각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짧은 초미니 둘레길 세 바퀴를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소원을 빌면서 세 바퀴를 돌게요. 제가 신길금 보다가 발견했는데 네, 캠핑하면서 망가뜨린 옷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조심한다고 해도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족욕체험장. 족욕체험장 있어요. 족욕체험장 가볼게요.
그러니까 뜨겁게 해서 서서히 올리세요. 주물만 틀지 말고.
결제할까요?
아니, 예. 앉아 있어요, 아직.
네.
자, 들고.
네.
뜨겁게 하셔야 도사떡이 들어. 안 뜨겁게 하면 하나도 재미없어서. 뜨겁게. 식으면 틀고, 식으면 틀고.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아이폰으로 찍고 있어요. 이렇게 앞에 모래시계가 있어요.
우리가 12시에서
15분 동안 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대나무숲. 너무 좋죠. 내 핸드폰이 흔들려서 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요, 들어가. 뛰어, 뛰어, 뛰어.